어, 다시 조립할 때는 어, 스토퍼하고 일 번 기어가 중요한데, 스토퍼를 당겨서 고정을 한 다음에 일 번 기어를 이렇게 걸쳐줘야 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tappet plate하고 급탄유 중간 부품하고의 이제 딱 간격도 중요하고요. 이게 돌아가서 tappet을 이제 간섭을 주면 이제 기어박스 윗면이 안 닫히니까요. 스프링을 끼우시고 이제 그 원활한 조립을 위해서 스프링 가이드 사이에다가 넣으신 다음에 고정을 시켜주세요. 그리고 기어박스를 닫아요. 이제 여기서 이제 걸리는 부분이 스토퍼하고 일 번 기어 맞춰주면 됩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확인하시려면 어, 드라이버를 노즐 쪽에 넣어서 살짝 눌러보세요. 음, 움직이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나사를 이 밀리미터 렌치를 사용해서 적당한 힘으로 돌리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음, 이 부품은 황동 와셔를 여기다 넣고 접시머리, 접시머리, 나사를 조일 때는 적당한 힘으로 조이면 됩니다. 만약에 이제 나사 풀림 뭐 방지를 원하시면 록타이트 이 사이가 딱 적합하고요. 이건 이미 발랐기 때문에 더 이상 바를 필요가 없습니다. 빠른 속도를 위해서 미리 박아놓고 기어박스는 어, 넣으실 때 방아쇠를 먼저 나오게 하신 다음에 전선 잘 보시고 뒷 몸통을 당겨주고 여기 홈이, 홀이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뒤쪽에서 눌러줘요. 그 후 이제 몸통핀, 기어박스, 원래는 이제 실총에서는 트리거핀인데 이건 뭐 기어박스 고정핀이라고 하죠. 이제 톡톡톡 쳐줍니다.
그리고 노리쇠 멈치를 넣어서 아까 말한 이 부품을 누르면서 안에다가 잘 넣어야 돼요. 음. 그리고 고정 핀을 받고 누르면 이게 움직이죠? 눌렀을 때 이걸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탄창 멈치. Lonex가 이 밀리미터 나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아주 편해요. 공구가 별로 필요가 없을 정도로요. 그리고 이제 권총 손잡이는 어, 잘 맞게 조립을 하시고 십자 드라이버 나사를 조여줍니다. 고정 나사를. 그리고 선이 모터를 끼우기 전에, 휘토리 모터인데 모터를 끼우기 전에 어, 빨간 선은 뒤쪽, 그러니까 빨간 선은 이제 앞으로 봤을 때 오른쪽, 검정 선은 좌쪽, 좌측으로 가게끔 배치를 이제 이것처럼 해주시고, 모터에서도 이제 플러스를 앞쪽으로, 마이너스를 뒤쪽으로 배치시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를 먼저 끼워 주시고 플러스를 제가 하는 식으로 딱 이 모양대로 해주십니다. 그리고 이제 모터 밑판을 끼우시는데 이제 선을 이제 통과해서 잘 끼워주시고, 이것도 이제 이 밀리미터 나사를 조여줍니다. 그리고 이제 작동 테스트를 먼저 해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. 여기서 혹시라도 잘못됐으면 다시 뜯어야 되니까요. 고효율을 위해서 아이맥스 배터리하고 딘스잭을 썼습니다. 연발로 살짝 당겨보고 단발, 예, 잘 되네요. 그리고 이제 스톡을 끼울 때는 커넥터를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면 더 잘 들어가요. 레버를 당기시고 넣으신 다음에 배터리 넣고 커넥터 끼우셔서 커넥터를 스톡봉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그러면 앞뒤로 움직일 때 더 원활하니까요.
그리고 마개를 끼우시고 뚜껑을 덮어줍니다. 거의 다 끝났는데, 어, 몸통 핀이 이제 나와 있어야 들어가니까요. 이제 상부에다가 넣으실 때 뭐 챔버야 뭐 다들 잘 아시니까 처음에 기압 이제 살짝 넣다가 장전 손잡이를 들어요. 당긴 다음에 홀에 넣고 이제 끝났습니다.